듯이 모른 척 더
음, 음. 아.
음, 회피하고.
이상 듣고 싶지 않아.
저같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예.
<laughs>
그, 큰일 나요, 그거.
<laughs>
예.
<laughs>
일부러 그냥 그러신 거죠?
예.
부부 사이는 좋으시죠?
그럼요.
그쵸?
<laughs>
예.
아니, 그, 예전에 우리 아는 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정말로 사랑하고 좋아하고 이 사람을 결혼해서 행복하게 해주려고 결혼을 한 건데, 그런 마음을 지속시키지 못하고 아픔을 주면 그건 정말 안 좋은 거다.
예. 음, 음, 그쵸.
응?
예.
그분 한 사람도 감동을 못 시키면 어떻게 다른 사람을 감동을 시킬 수 있겠느냐.
음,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예, 예.
네.
예.
예.
그게 바로 수행이고 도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지금
그렇죠.
네.
선생님 얘기
예.
예, 예.
들어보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철들으라고 하는 부분이
음.
네.
옛날 분들의 한 것이 그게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보게 되면 집안과 집안이라고 하는 가장 큰 틀이 있었어요.
음.
그 틀이 있기 때문에 이혼이라고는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수행이라고 하는 부분이 됐어요.
음,
그렇죠.
음.
근데 지금은 너무 그거 오픈돼 있죠, 그죠?
예.
너무 풀어놔서 그 틀이 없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가장 적은 걸로 싸워서 지금 가장
음.
예.
빨리
예.
예.
에, 그런 수행 또 해야 돼요.
예. 예.
예.
또 다른 사람 만나도 그까지 오면 또 돼요. 이게.
음.
그게 이제 마디인데 모든 것은 그 직장도 마찬가지고 그게 뭐 삼 개월, 육 개월 이런 식으로 마디가 다 있거든요.
음, 네.
네.
그게 이제 그릇이에요. 자기 그릇에는 해놓은 거에서는 쉽게 가요, 그까지는.
음.
음,
근데 그 다음 부분은 내가 키워서 막 해가지고 해야 돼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거기에서 오는 것들이 이제 보게 되면 지금 카드 같은 것도 일어났잖아요.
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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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가져가야 될 그거예요.
아.
그릇이에요, 그게.
음, 예.
음.
그걸로 풀어가야지만
예.
음.
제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해결이 돼요.
음.
그렇죠.
음.
빨리. 예.
예.
모든 사람들이 그 점프를 해야 되는 단계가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예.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런데 이제 그러면은 결혼을 하면은 만사 해결이냐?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예.
행복을 결혼하는 순간이 가장 행복하다 그러는데 일 년이 지나면 원래 내가 행복했던 수준으로 다시 되돌아간다 그래요.
음.
그러면은 원래 되돌아간 수준이 기왕이면 높은 사람하고 결혼을 하면은 좋은데 행복을 느끼는 것도 능력인데 오십 퍼센트는 유전적인 요소가 또 많이 작용을 한다 그러고요.
예.
음,
음.
십 퍼센트는 환경이라 그래요.
음.
네.
나머지 사십 퍼센트만 그 사람의 대인관계나 가치관이나 어떤 우정이나 자기가 일해서 느끼는 뿌듯함 이런 걸로 채워지게 되는데 우리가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기는 포인트가 있잖아요. 그걸로 세트 포인트라고 한다면 아, 탁구는 뭐 몇 대 몇이면은 이긴다라고 하는 그 그런 점이 있는 것처럼 사람마다 행복을 느끼는 세트 포인트가 정해져 있대요.
네. 음, 예,
그래서
네, 예.
예.
그거를 넘어서는 순간에 일 점만 넘어서도 아, 행복해.
그, 예,
아,
백 점을
예,
음.
예, 예,
넘어서도 행복해.
예, 예.
예.
이렇게 느끼게 되는데 이 세트 포인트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그래요.
예.
네.
그런데 세 살 버릇이 여든 간다고 하는데 세 살 행복이 여든까지 간대요.
그럼,
음, 예.
어렸을 때 좋은 경험을 많이 하고 사랑을 많이 받고 안정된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은 행복을 쉽게 느낄 수 아는 능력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청소년기에 좋은 경험을 많이 하게 되면은 이 세트 포인트 자체가 조금 더 쉽게 행복을 느끼는 쪽으로 변한다 그래요. 그런데 만약에 사고가 난다든가
예, 예.
음,
뭐 예상치 않은 뭐 강도를 당한다든가 이렇게 충격적인 일이 생기게 되면은 그 부분이 굉장히 높아지고 다시 원래 상태로 회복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
네.
음,
그러거든요.
네.
음,
그러면은 부부간에도 서로 안 맞은 점을 계속 쳐다보면서 안 좋은 일만, 아유 그때도 이랬어, 신혼 때도 이랬어, 뭐 애 낳았을 때 첫애 때 어땠어 하고 안 좋은 일만 계속 기억하시는 분은
음,
음,
계속 불행해지는 쪽으로 이
음,
예.
행복을 느끼는 선이 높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기왕이면 이제 명상 중에 선생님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자애 명상이라고 좋았던 일을 자꾸 떠올리면서 그때 마음으로 되돌아가는 것을
음,
아,
연습하다
아,
그러네.
보면은
예.
음, 음,
얼굴에 편안하고 그때 즐거웠던 기쁨이 가득하게 되고 순식간에도 고통 속에서도 그 단계에 이를 수 있게 한다 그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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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일을 자꾸 떠올리다 보면은 행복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음. 그 이제 그게 매개 역할이 이제 차라고 하시죠. 우리가 이제 차로 돌아가서.
예, 예, 예.
네.
근데 우리가 아파트 생활을 하다 보면 사실은 아파트 구조 자체가 격리를 시키는 것
예, 예.
음, 막혀져 있는, 예.
같아요. 예를 들면 앞에는 텔레비전이 있고 딱 소파가 있고 마주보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차를 마실 수 있는 분위기는 또 아닌 것 같은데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없죠, 예.
부부간에 이런 어떤 갈등 구조를 해결하면서 차를 마시면서 또 대화를 할 수 있고 또 좀 이렇게 풀어갈 수 있는 어떤 방법이랄까? 거기에는 또 어떤 차가 좋고.
네.
아,
<laughs>
<laughs>
첫째로는 이제 그 생활이 돼야 된다 그랬잖아요.
예.
네,
그죠?
예, 예.
네.
그러려면 환경을 갖춰야 돼요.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차상도 필요하고 차 도구가 필요하겠죠.
예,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베란다라 아니면 저기 그런 그 공간에
음,
예.
지금 차는 모르지만은 일단 갖다 놔야 돼요.
음. 예, 예.
네.
그것도 완벽하게 갖다 놓는 게 아니라 가, 갖다 놓을 수 있는 만큼 조금씩,
음, 음.
음, 예.
조금씩 조금씩 채워져야 되거든요.
예, 예.
네.
그 시간이 모든 건 필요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거 하나 만들 때도 어, 생각해서 뚝딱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시간적인 것을 함으로써 이해의 폭이라든가 어, 보이는 것이 많아져요.
음. 음.
음,
그 과정이 있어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또한 하나하나 찾아다니면서 하나하나 한 가지를 갖다 놓고 두 가지를 갖다 놓고 하게 되면 그 애들도 마찬가지고 와이프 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내가 변화에, 변화에 가고 있는 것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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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보게 돼요. 빨리 가면 몰라, 인식을 못 해요.
음. 음. 음.
그런데 천천히 가게 되면 아, 변해 가고 있구나.
예.
음.
네.
만들어지고 이걸 인식을 시켜줄 수 있어야 돼요.
음.
그러면 저한테 페이스가 맞아져요, 그게.
음.
근데 먼저 배려를 하는 부분을 갖다가 그 상대의 이제 시간대를 맞춰줌으로써
음.
예.
끌고 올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는 그런 환경적인 것을 하나씩 해줘야 되고,
음.
예.
그런데 되게 보게 되면 차를 배운 사람, 차 선생이 뭐가 문제냐 하게 되면 내가 배웠으니까 이 식으로 해.
네. 어,
음.
이게 그 내가 남편이 비웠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그러면 아내한테 내가 좋은 점을 막 인식을 시켜야 돼. 근데 방법이 잘못된 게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이제 첫째가 뭔가 하게 되면 내가 이렇게 차 들었잖아요. 그죠?
예, 예.
네.
가져가서 먼저 할래는, 어, 그걸 도구라든가 이런 것을 하나씩 구입해 놓는 게 주, 중요한 것이고,
음,
네.
그거 했으면 차를 내가 먹어봐야 돼요.
음.
예.
같이 앉아서 먹는 게 아니라, 그거는 그 다음이에요.
예. 예.
음,
먼저.
예, 먼저
아, 먼저.
먼저, 어, 먼저 느껴봐야죠.
내가 먹어,
예.
음, 음,
먹고 있으면 모든 일이 그래요.
예.
내가 앉아서 먹고 있어야지만 인정을 해줘요.
아,
아, 그렇군요.
그죠? 그것이 안 되면 말뿐이죠. 이때까지 해온 것이 있잖아요.
음,
그죠? 그걸로
네.
네.
다시 돌아가죠.
음,
그런데 내가 하고
예.
음,
있, 있게 되면 맛을 못 느끼더라도 잘
음,
네.
못더라도 앉아서 자꾸 해봐야 돼요.
음,
예.
하게 되면 지켜보는 눈들이 있어요.
음, 음,
그죠?
예.
뭐 저 한 삼 일 가고 끝나겠지 뭐.
네. <laughs>
<laughs> 이런 식의 상대가 이제 그렇게 봐요.
<laughs> 음.
시험 때.
음, 예.
음, 예, 예, 서로, 아,
<laughs>
그래 놓으면 어느 시간이 되게 되면 어쩌다가 같이 앉아서 묵기도 하고
예.
아,
음,
때가 있어요, 때가.
그러네요.
예.
그게
음,
음, 음.
때거든요.
음,
늘 하고 있으면 그 때를 맞춰줄 수 있어요.
아,
예, 예.
그러면 그때 묵은 차가
음,
음,
어, 엄청나게 좋아서 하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그게 돼요. 근데 그게
예,
네.
생활이 안 되면 그 역할을 못 해요.
음,
예.
그렇죠.
그래서 늘 나는 하고 있어야 돼.
아니, 우리 저희
네.
예.
공산 선생님이라고 했잖아요.
예.
공산 선생님한테 그냥 기대고 싶네, 오늘.
아, <laughs> 근데 이제, 예.
<laughs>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가 집에서 흔히 이렇게 담아서 먹는 그 매실차.
<laughs> 예?
예, 예, 예.
예.
매실도 뭐 어디 이렇게 갑자기 배가 아프다거나, 뭐 소화제로도 이렇게 집에서 먹거든요.
네. 가능하죠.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만드셨단 말이에요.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우리 주부님들한테 쉽게 좀 이렇게 만들 수 있는 효소차는 어떤 방법,
예, 예. 아, 방법. 예, 예, 예,
예.
그걸 좀 한 가지만 좀 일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한 가지, 그러면 이제, 아까 계속 이제 오미자를 이제
예, 예, 예.
예.
말씀하셨으니까 색깔도 좋고, 그리고 이제, 어, 뭐야, 그 체질에 구애 받지를 않아요, 오미자 자체가.
음. 아, 오미자는요?
예, 예.
예.
누구나가 이제 묵을 수 있는 그런 종류 중에 하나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오미자를 제가 이제 만드는 것은 생오미자를 구해야 돼요.
네.
음,
그게 이제 구월 달 정도면
예. 네.
음,
가까이에서 이제 생오미자가 나오기 시작해요.
아, 그래요?
특히 이제 장수 쪽 이래 가게 되면 그게 이제 주산지예요. 그런.
야, 예.
예, 예.
그런 데서 이제 잘 뭐 인터넷 들어가면 다 나와요.
음, 음,
네, 네.
어, 그래 구해가지고,
음,
예.
어, 또 항아리도 필요할 거고. 그런데 집에서는 항아리보다는 유리, 유리 아니면 플라스틱도 가능해요.
유리병. 예. 예, 예.
음,
그런데 거기에는 장단점이 다 있어요.
그렇겠죠, 아무래도? 예.
항아리는 이제 숨을 쉬니까.
음,
네, 네.
그런데 아파트에서는 하기 힘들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어, 유리를 고르는데 유리가 또 뭐냐면 색깔이라든가 이런 것을 향이라는 걸 잡아주는 게 있어요.
네.
그게 그런데 이제 유리가 무겁잖아요. 그죠? 깨지기 쉽잖아요. 그죠?
네, 네.
요런 또 단점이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숨을 안 쉬고 팽창이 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여기에서는 중요한 것이 플라스틱이 안 좋은 점이 이제 열을 가해지면 온도가 높게 되면 플라스틱이 안 좋은 그게 나온단
음,
예, 그렇죠.
말이에요. 그죠?
네,
예.
그, 그런 것을, 그게 환경이란 말이에요. 그죠?
네, 네.
모든 것은 다 답이 있어요. 정답이 있고 그 환경을 그거만큼만 갖추기만 하면 다 넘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예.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대개 이제 필요한 것이 플라스틱 아니면 유리 항아리예요.
유리병, 예.
그죠?
음,
그걸 해가지고, 어, 오미자를 구입해가지고 용기에 이것은 이제 제 공식적인 그거예요.
네. 예.
음,
그래서 이제 설탕을, 그러니까, 어, 색과 맛, 향을 살리기 위해서는 백설탕을 사용해야 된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흑설탕을 사용하게 되면 색깔과 맛, 향 다 죽는데, 근데 지금 대개 보게 되면 책이나 이런 언론에서 흑설탕을 많이 주장을
아무래도 빛깔이, 예, 예. 예. 그럼요. 네, 예.
예,
하는데 그건 아니에요.
아,
설탕이라고 하는 부분은 매기체지 주가 아니에요.
예.
아,
이미 가열을 해가지고 효소 부분이, 그러니까 기능성 부분이 사라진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발효를 시키기 위함에서 쓰는 것이지 주가 아니란 말이에요.
네, 네.
그죠? 주가 가지고 있는 색깔과 맛, 향을 갖다가 살려주는 것이 가장 어, 올바른
예, 예,
네, 예,
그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백설탕을 사용하는데 거기에는 이제 버무려 줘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음,
음,
그 백설탕과 밑바닥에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설탕을 깔고 백설탕 깔고 그래서 칠십 퍼센트 정도 채워야 되는데 버무려서 설탕과 버무려서.
네. 버무려서, 예, 예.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퍼센트적인 것은 하면 안 돼요. 지금 이때까지 주입식 교육에 의해 가지고
음, 음,
예.
논하는 걸 다 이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죠?
음.
교육을 하다 보게 되면 맨날 몇 대 몇이에요?
예, 예.
몇 대 몇이에요?
아,
이걸로 얻어질 수가 없어요. 그렇게
예, 예,
예, 예,
가르쳐줘도 안 되고 해봐는.
음,
예.
그러니까 어, 배우려고 하면 배우려고 하는 입장에서
네.
음, 예, 예, 그렇군요.
하나하나 해봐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제품을 만들어서 팔기도 하시는데 아이들 사이다 콜라 대신 이런 거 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요.
그렇죠.
예, 그러네요.
그렇게
예,
탄산음료보다는 아무래도, 예.
해가지고 어, 위에 또 설탕을 덮어줘요.
음, 예, 예,
그 덮어주는 이유가 밑에 설탕을 깔았고 위에서 덮어주잖아요.
아, 예.
그죠?
예.
음, 예,
설탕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 재료가 원하는 만큼 설탕이 들어가줘야 되는데 버무리에서는 최대한 적게 들어가지고
네.
예,
그치요. 예.
그러면서 이제 어, 설탕을 먹게 해요.
예.
네.
이제.
오늘 뭐, 그 마지막에 이제 좋은 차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다
네. 예.
<laughs> 예.
예.
보니까 좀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요. 그 우리 그 부인께서 또 셋째 아이 지금 임신하고 있어서 이제
네.
아, 예.
앞으로 이제 순산하시고요.
네, 네.
어, 오늘 얘기를 듣다 보니까 행복이라는 거, 행복을 하기 위해서는, 지키기 위해서는 이제 수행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아주 오늘 시사하는 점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예, 오늘 좋은 말씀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뭐 저희들 아침마당 어, 한, 한 시간 동안 같이 했는데요.
예.
이제
네.
그건 너무 짧은 것 같아요.
행복한.
<laughs> 예, 다음 기회에 한 번 더, 예,
<laughs> 짧습니다. 다음 기회에.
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laughs>
네.
지금
예.
<laughs> 아쉬우신가 봐요.
다 끊어져가지고 <laughs> 너무
예, 알겠습니다.
예.
아쉬워, 이거.
다음에 또 모시죠, 뭐 저희들이.
정말 오늘, 예, 여유로운 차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예. 행복한 주말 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순서 여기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예.